아버지랑 신선설렁탕 저번에 포장으로 며느리가 해온 거 먹습니다. 고구마 무스, 물김치, 이게 뭐죠? 브로콜리 해서 같이 먹습니다. 며느리랑 우리 손녀는 제주도 오늘 갔습니다. 내일 옵니다. 며느리가 없어서 서운해 하십니다. 내일, 내일 밤에 오니까 모레 아침에 이제 옵니다. 아버님 뵈러. 아버지, 고구마 무스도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 아버지, 고구마 무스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 맛있어. 고구마 무스. 고구마 무스. 이거 브로콜리, 브로콜리도 좀 드셔. 브로콜리. 이가 틀니를 하셨는데 아직 안, 적응이 안 되셔서. 어이구, 이 브로콜리를 드시나? 이가. <coughs> 아버지, 물김치 좀 드셔. 이거 드시. <coughs>